맛있다. 저 거북이 키워봤거든요. 근데 많이 못 살았어요. 밥을 먹으면 무조건 자야 되는 몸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하나도 안 보여요. 저 지금 눈 뜨고 있거든요. 저 눈 뜬 거 보이세요? 쭈꾸미가 엄청 커요. 이렇게. 우와! 저는 근데 큰 것들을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다 잘릴 거예요. 우동사리도 넣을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다 못 먹으면 어떡하냐? 면? 이렇게 한 거 맞나? 끓는 물에 2분 동안 삶으라는데? 아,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 완전 배고파요. 계란을 하루에 2개씩 먹어줘야 돼요. 삶은 계란이면 더 좋은데 이게 더 맛있어요. 오, 다 됐어. 대박. 완전 맛있겠다. 갈게요. 이거 타 먹으면 맛있어요. 보리차 진액. 근데 완전 찌끄만 타야 돼. 이 정도. 아하. 대박. 완전이야. 너무 맛있다 이거. 어떡하지? 진짜 대박으로 맛있어. 이거는 응. 말 좀 그만할게요. 매워요 근데 좀. 그냥 먹는 거예요 이렇게. 진짜 대박이야. 이 면이 대박이야. 맛있다. 와. 아, 근데 속 쓰릴 것 같아. 김 하나 더 까야겠어. 아, 매워. 근데 속이 진짜 쓰리거든요? 근데 완전 맛있어. 이게 용두동 쭈꾸미인 거야. 그때도 그랬어. 아, 배불러. 아, 이거 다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맛있었다. 밥 먹고 이거 먹고 있었거든요. 너무 졸려요. 어떡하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밥을 엄청 많이 먹었는데 다 먹고 나서 좀 있으니까 너무 졸려. 그럼 어떻게 하세요? 그냥 자요? 거북이 밥 냄새가 난다.
거북이 키워보셨어요? 저 거북이 키워봤거든요. 미니 거북이. 근데 많이 못 살았어요. 아, 진짜 잘까? 어떡해요? 1번 그냥 잔다. 2번 한 10분만 버티다가 잔다. 3번 그냥 책상에 엎드려서 잔다. 우리는 물을 마셨으면 화장실을 무조건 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밤이 되면 저희는 무조건 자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회복도 되고 다음날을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처럼 밥을 먹으면 무조건 자야 되는 몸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뭐 학교나 회사나 그런 곳에서도 점심시간 후에는 이제 먹었으니까 무조건 자야 되니까 낮잠 시간이 있는 거죠. 정말 당연하게. 그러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먹으면 무조건 자야 되는 거니까 그럼 건강에도 아무 영향이 없고 좋죠. 오히려 건강이 더 좋아져. 밥을 먹고 자면. 짭짤하고 맛있다. 어떨 것 같으세요? 잘 거임. 아, 몰라. 왼쪽으로 좀 누워있게요. 근데 저희 집은 이렇게 블라인드예요. 커튼이 아니라, 그 암막 커튼이 아니라. 근데 제가 잘 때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소리랑 빛에. 시끄러워서 깨진 않는데 해가 들면은 밝아서 깨요. 너무 피곤한데 막 두세 시에 잤어. 그래도 해가 뜨면은 막 8시에 눈 떠지는 거예요. 좀 잘 자고 싶어서 이렇게 안대를 구매했거든요. 이거 좋아요. 하나도 안 보여요. 저 지금 눈 뜨고 있거든요. 저 눈 뜬 거 보이세요? 아무튼 이거 좋고요. 쿠팡에서 7,000원인가? 근데 이게 밥을 먹고 어쩔 수 없이 누워야 되는 상황이면 이렇게 왼쪽으로 누워있으라고 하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귀에 보이세요? 자석 같은 거 붙였는데 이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해봤어요. 아, 밥을 너무 많이 먹었다. 맛있어가지고. 딱 한 달 전에 사랑니를 뺐거든요. 근데 이게 사랑니를 빼고 3주 정도가 지나야 그 잇몸 살이 차오르는 것 같아요. 3주 정도 지나야 좀 편하게 그쪽으로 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제가 지금 방사선학과거든요. 방사선학과가 뭐냐면 저도 잘 몰랐어요. 이제 병원 가면 엑스레이 찍어주고 막 CT, MRI 뭐 그런 영상들 찍는 곳 있잖아요. 그런 영상을 담당하는 사람이 방사선사더라고요. 제가 그과거든요. 이번에 일반 촬영학이라고 엑스레이에 대해서 배우는 과목이 있는데 뭐 많아요. 되게 외울 게. 그래서 매주 쪽지 시험이 있고요. 그래서 쪽지 시험 비중이 좀 커서 공부를 정말 해가야 돼요. 정말 하다시피 해서. 그 수업이 금요일마다 있거든요. 금요일 아침에. 졸리다. 저는 낮잠 자면 알람을 안 맞추면 2시간 지나면 딱 깨어지거든요. 여러분들은 낮잠 얼마나 주무세요? 막 책상에서 엎드려 자고 잠깐 엎드려 자고 이런 거 말고요. 아, 진짜 빨리 일하고 싶다.
근데 학생 때가 좋은 거겠지 뭐. 배고플 때 바로바로 먹을 수도 있고 자고 싶을 때 그냥 바로 누워서 이렇게 잘 수도 있고 학생 때가 좋은 거겠죠? 좋아요, 제가 생각해도. 뭐 아침 일찍 해봤자 9시 수업이고 그럼 뭐 8시에만 일어나면 되고. 아, 근데 또 학교가 멀어요. 학교 근처에 집을 구했는데 저희 학교 건물은 완전 꼭대기거든요. 그래서 완전 끝까지 걸어가야 돼서 30분 걸려요, 집에서. 좀 오버하고 한 25분? 이렇게 제 얼굴이 가려져 있으니까 좀 어떠세요? 훨씬 더 나은가요? 나으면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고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게 나은지 알려주세요. 어떤 게 나은지. 이렇게 눈을 감고 있으니까 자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을 가리고 깜깜하게 하고 좀 감고 있으니까 진짜 조금 더 졸려. 자도 되나 이제? 먹은 지 한 30분 지난 것 같은데. 자고 일어났는데 이게 와가지고. 이게 뭐가 들어있냐면 글루타치온 효모 추출물, 비타민C, 밀크시슬 추출물 분말, 비타민 E, 시스테인 염산염. <laughs> 비타민 맛이 나고 쉬어요. <laughs> 잘 녹아서 좋아요. 멀티비타민 맛도 아주 살짝 나거든요, 그 향이. 근데 신 게 너무 커서, 그리고 빨리 녹아서 먹을만 해요, 그냥.